좀, 좀 그럴 것 같아서 accept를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어, 삼 일인가 사 일쯤 있으니까 또 찾아온 거야. 아니, 대한요트협회 회장을 좀 맡아주십시오. 회장 선거 공고가 나니 좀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단호히 반대했어요. 그래도 계속 막무가내야. 돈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우리들이 다 어? 해서 추대하다시피 해서 절차 밟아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했더니 공탁금 이천만 원을 내더만, 어? 그 곧바로 내고 이제 갔더니 혼자 출마해서 후보 하나에 이제 그때에 따라서 이제 찬반 투표를 한 거지. 그래서 구십삼 퍼센트를 지지를 받았어요. 그 회장이 당선이 돼서 나는 의뢰의, 아, 이제 체육회에서 인준 신청하고 나면 한 일주일 내로는 되겠지 했는데 차일피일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인준을 불가다 통보. 이유는 당신은 인라인 롤러 연맹의 회장을 두 번을 연임했다. 팔 년간. 그러고 요트협회 회장을 하니 이건 연임에 해당된다. 그렇게 얘기해서 내가 또 반론을 제기했지. 법원의 법, 어, 법무법인을 통해서 이미 선거할 때 냈다. 이미 연임이 아니기 때문에 스포츠 공정위원회를 갈 필요가 없는데 뭐 때문에 스포츠 공정위원회를 가느냐. 그래서 이제 했더니 이 사람들이 또 자기들이 체육회에서 김앤장하고 다른 변호사 사무실에 요구한 거예요. 해석을. 유준상 요트협회장이 연임이냐 아니냐를 물었어. 근데 김앤장에서 연임이 아니라고 통보 왔어. 통보가 왔으면 나를 인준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셀프 변호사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연임이다 해갖고 또 왔어. 그래서 그걸 이제 주고받고 했어요. 국회로 가서 얘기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얘기했어. 그 다음에 도종환 장관한테 내가 서면을 보냈어. 왜 인준이 안 되냐? 이게 블랙리스트가 있냐? 화이트리스트가 있냐? 그랬더니 전혀 그게 아니다 라고 온 거고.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이제 아, 이거는 내가 바로 잡아야 되겠구나. 이 체육계의 고질적인 병이구나. 체육계의 갑질 이걸 잡아야 되겠구나. 그 과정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냐?
유준상 회장이 요트협회 회장이 되면 반드시 대한체육회장은 나올 것이다. 그러니 우리의 적수니까 사전에 싹을 잘라버리자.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을 과거에 이기영의 가까운 측근이었던 사람이 나한테 전해준 거야. 그래서 내가 소송을 한 겁니다. 아, 이건 뿌리를 뽑아야 되겠다. 그 일 차에 가처분 신청 인용이 돼서 하라 그러면 해주면 될 걸. 안 해줘. 그건 법원의 가처분의 인용이지 대한체육에서 인간의 회장 직무 못한다. 또 고법, 고등법원을 갔어. 고등법원에 갔어도 또 났어. 그것도 안 해줘.
인정 안 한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고등법원의 세차에 임시회장으로 지정해주라 하고 우리가 또 소송을 냈어. 그리고 또 이겼어. 그래서 임시회장으로 이천십팔 년 오월 십칠일 날 당선돼서 이천십구 년 오월 달에 임시, 삼월 달인가 오월 달에 임시회장 받아가지고 이제 회의를 소집해 조금 진행했죠.
오월달, 예.
그러다가 육 개월 후 이천십구 년 구월 이일 대법원 판결이 난 거예요. 그래서 구월 이일 날 이후에 인준을 받은 거예요. 체육회장 명의로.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아마 일 년 조금 넘었습니다. 갔더니 대한요트협회는 대한체육회 종목단체에서 제일 꼬레비 육 점 이 퍼센트 자립도가 재정 자립 육 점 이. 그리고 직원들 급료가 다 밀려있고 선수들 보상금도 지불이 안 돼 있고 뭐, 뭐 근무의 수당 뭐 등등 엉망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대회도 제대로 안 되고 있고. 그래서 내가 들어가서 이제 이천십구 년 구월 이일 정식 이제 인준을 받아가지고 들어가자마자 선수 보상금, 그날 취임식 서울 만날 때 선수 보상금 이 년분, 그 다음에 밀린 직원 급료, 퇴직금, 시간의 수당 모든 걸 정리하고, 그 다음에 밀려있는 공과금 등등 걸 다 정리를 해서 정상화시켰어요. 딱 하자마자. 그리고 지금은 금년, 금년대로 이제 평가를 해보면 중상이 됐을 거예요. 우리 처장 얘기 들어보니까 체육단체 중에서 중상에 되어 있다. 중상급이다, 이제. 그 단 일 년 동안에 정상화시켰다, 이게. 그러면 체육회의 행정이 제대로 안 됨으로써 피해는 누가 줬습니까? 종목단체고 선수고 지도자고 이 피해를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그럼으로써 또 국민에 무슨 피해를 줬습니까? 재판이 졌으면 국민 세금으로 된 돈 갖고 회수한 돈을 물었잖아요.
대한체육회 변론한 사람들이 큰 변호사를 썼어. 난 금액이 얼마 들어간지 모르지만 세 번을 진 거예요. 세 번. 세 번 패소한 게 세금이 누구 돈입니까? 국민 세금 아닙니까? 그러니까 행정이 무능하다 이게. 두 번째는.